완주 충전소 운영 활성화를 위한 여건 조성해야. 존경하는 완주 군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삼례 이서 지역구 이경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완주군 수소산업 육성을 위한 포문을 열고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완주 수소충전소의 운영 활성화를 위한 여건 조성과 제반 인프라 확충에 힘써 주실 것을 요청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십구 년 완주군은 정부의 수소산업 육성 방침에 따라 전주시와 함께 국토교통부 수소시범도시로 선정되었고, 전주는 수소 이용 및 산업 홍보물, 완주는 수소 생산과 광역 공급 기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수소경제 메카를 천명하며 이후 수소충전소 설치, 수소용품 검사 지원센터 및 에너지 저장 장치, 안정성 평가센터 등의 관련 산업시설 유치를 통해 지역 발전의 원동력으로서 수소산업을 대대적으로 육성코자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소경제를 주도해 나갈 원대한 꿈을 실현하기 위해 완주군은 무엇보다도 그 출발점이었던 전북 일 호 수소충전소의 운영 활성화에 대한 더욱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최초 국토비와 현대차의 지원으로 총 육십억 원의 예산을 들여 구축한 이후 지금껏 총 십억 원의 보조금을 투입하며 수소 충전소 운영 여건을 다지고자 노력하고 있고, 각종 민원에 적시적으로 대처하려는 노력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의회와 군이 합심하여 수소버스 구입 확대를 위한 본격적인 추진에 돌입했으며, 수소 충전소를 이용하는 군민들의 애로사항을 적극 반영하여 충성소, 충전소 증설의 일환으로 동시 충전 설비를 완료하였습니다. 설비 이후 본 의원이 충전소 운영 실태 현장, 현장 확인 결과 충전 시간 단축, 서비스 질 향상 등 이전보다 많은 부분이 개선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군의 노력과 수소산업을 선도하겠다는 포부에 힘입어 지난 삼 년간의 완주군에서만 총 이백이십칠 대의 수소차가 출고되기도 했고, 이 수치는 앞으로도 지속 늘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도 국민들뿐 아니라 외지인들도 불편 없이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는 충전소 역할 시스템이 정착되어야 합니다. 또한 재원을 비축하여 향후 충전소 확충 방안까지 고민하고 수소 생산과 보급 활성화를 위한 세심한 추진 계획 수립도 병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국민 복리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한 수소산업 육성은 수소 충전소 운영 여건 개선과 더불어 서비스 제공에 있어 일부 미비한 점에 대한 즉각적인 개선책을 실현하는 등의, 등의 부분에 정성을 쏟는 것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소 충전소가 효율적으로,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차별화된 전략과 운영 방향을 설정하고 대책을 강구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이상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